문수사 겹벚꽃 보려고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문수사에 도착했습니다. 다행히 어, 이 시간에는 우리처럼 부지런을 떠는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. 아직 활짝 만개한 건 아니고 지금부터 활짝활짝 피기 시작하네요. 들어. 와, 지금 너무 예쁘네요.
이 사진 보면 이제 후해보려.
이야, 이 새벽에도 사람들이 많으네요. 연산홍은 아직 몽우리가 진 상태니까 아직 필름 멀었네요. 그 옆에 어, 너무 예쁘네요. 색깔이 굉장히 진한데 이건 폈다가 벌써 지는 상태인지 꽃이 조금 바랬네요.
또 새로 심었네, 갖다가.
음, 음, 그렇구나.
여기 보니까.
지금 새벽 일곱 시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이따 낮에는 어떨지 와, 상상이 되네요.
진짜 여기 옆에도 빨간 꽃 피고 되게 엄청 화려, 화려한 절.
오늘 사월 십팔일, 작년에 비해서 한 이 주일은 겹벚꽃 피는 날짜가 빨라진 것 같습니다.
어디 가?